안녕하세요. 플라잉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, 이제 교회 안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죠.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을 이제 두신 부모님들은 되게 아쉬움들이 많을 것 같고 또 걱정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교회 학교를 가서 우리 아이들이 율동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막 이렇게 뛰어놀기도 하면서 또 재미있게 또 전도사님이나 목사님 말씀도 듣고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이제 주일날도 교회를 마음대로 가지도 못하고 약간 이제 제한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또 걱정을 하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있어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래가지고 어떻게 아이들에게 신앙이 잘 전수될 수 있을까 하는. 그런데 저도 이제 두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보는데, 어, 저는 좀 이렇게 코로나 이 상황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참 좋은 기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우리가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, 교회에서 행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종교 활동들이 있잖아요. 뭐, 뭐 예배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. 예배나 뭐 기도, 뭐 설교, 뭐 찬양, 이런 예배 활동들, 특히 이제 뭐 크리스마스다 하면은 성탄 발표회 같은 것들도 하고 그러는데, 이런 어떤 종교적인 활동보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있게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저도 두 딸을 음, 뭐 신앙교육이라면 신앙교육인데, 신앙교육을 시킬 때 야, 너네들 예배 꼭 드려야 된다, 기도 열심히 해야 된다, 뭐 성경 꼭 읽어야 된다, 이런 말 절대 안 하거든요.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, 어, 그냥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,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을 만드셨다라는 거, 지나가다가도 야, 저 나무 하나님 만드신 거야. 근데 이걸 자연스럽게 그냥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삶에서 자연스럽게 옆에 계시는 분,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, 그리고 우리를 늘 보호하고 계시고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계속 알려줘요. 뭐 강압식으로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다가. 그러니까 요즘 이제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아빠 저 동물원 가서도 호랑이도 하나님 만드셨지? 뭐 나무도 하나님이 만드셨지? 돌들도 하나님이 만드셨지? 그러면서 이제 이어서 저 아파트는 누가 만들었어? 뭐 이렇게 물어요. 그럼 어, 아파트는 뭐 사람들이 만드는 거야. 근데 아파트에 필요한 여러 가지 뭐 흙이나 돌이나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지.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도 어, 아빠는 맨날 성경 보고 기도를 하는데 어, 하나님이랑 이야기하는 거야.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하고 내가 어려운 거 있으면 하나님한테도 말하기도 하고. 그리고 성경책을 제가 이제 매일 밤마다 보니까 자기 전에 이제 딸들이 묻죠. 왜 맨날 밤마다 성경책을 보느냐고. 그럼 저는 그냥 이야기를 해요. 어, 아빠는 그냥 성경책 보는 게 좋아. 여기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고 계시거든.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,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, 그리고 아빠한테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지 이 책을 보면 알 수 있어. 그래서 아빠는 성경책 보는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랬더니 이제 첫째 아이는 음, 어린이 성경이긴 하지만 지금 올해 이제 여덟 살 올라가는데 벌써 성경을 이독을 했어요. 이독을 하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독을 하고, 어린이 성경이에요, 참고로. 그래서 짧아요. 예. 그림도 많고. 이독을 하고 지금 얼마 전에는 이제 그 이독을 하고 나서 잠깐 이게 성경을 안 읽었었거든요. 이제 그만 읽겠다고 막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제 아빠 저한테 와서 아빠 나 이제 매일 밤마다 나도 아빠처럼 성경 읽고 잘래 하고서 다시 이제 세 번째, 예, 성경을 이제 읽기 시작을 했어요. 매일 밤마다 그렇게 성경을 뭐 몇 장씩 읽는지 확인은 안 해요. 그냥 지가 읽는다고 하니까 냅두는데, 그래서 성경도 읽, 지네들이 알아서 읽고, 그 다음에 이제 꼭 잘 때는 항상 기도를 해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저한테 기도 부탁을 했는데, 아빠 이제 자기 딴에 이제 힘든 것들 있잖아요. 자기 딴에 좀 어려운 것들, 해결할 수 없는 것들, 그런 것들을 꼭 기도를 해달라고 해요. 뭐 보면 유치해요. 저희 둘째 딸은 유치원에서 코피 좀 안 나게 해달라고. 그, 그렇다고 뭐 코피가 많이 나는 건 아닌데 가끔 이렇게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났어요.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자기도 싫었나 보죠. 그래서 코피 안 나게 해달라고 꼭 맨날 맨날 기도해달라 그러고, 우리 또 첫째 딸 같은 경우에는 밤에 무서운 꿈을 몇 번 꿨었어요. 그래가지고 꿈꾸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 그러고. 그래서 뭐 이런저런 거 되게 사소하잖아요. 근데 아이들이 되게 사소한 부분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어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, 그리고 인식하고 있다는 거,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신앙 교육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아이들에게 먼저 야, 이번 크리스마스 때, 이번 부활절 때 뭐 해야 돼, 뭐 해야 돼, 주일날 예배 드려야 돼, 이런, 이런 어떤 종교적인 활동을 너무나 습관화시켜 버리면서 의무, 강압적으로 아이들에게 이렇게 다가간다면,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존재보다도 그냥 교회 활동에 더 집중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이 흐려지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보게 돼요. 근데 이렇게 이제 팬데믹 현상이 오게 되어서 교회에 자유롭게 드나들지 못하게 되면서 네, 미디어 예배로 전환이 되면서 음, 어떻게 보면 부모의 역할이 참 커졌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부모가 이러한 자녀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잘 전수해 줄 수 있을까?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. 여러분 절대로 어떤 종교적인 활동을 아이들에게 먼저 강요하지 마세요. 이제 다시 뭐 팬데믹 현상이 다 이렇게 완화가 돼가지고 예전처럼 이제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뭐 찬양하고 율동하고 이런 모습으로 이제 회복이 되어준다 해도 하나님이 우선이죠. 어, 아이들에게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듣는 그 시간 자체, 그리고 찬양을 하는 그 시간 자체를요, 너무 아이들에게 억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는 것, 이것을 아이들에게 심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. 왜 이렇게 이십 대가 돼서 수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었는지 아세요? 부담을 느껴서예요. 교회 안에서. 자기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진정한 진리를 찾고 싶었는데, 그래서 교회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, 예배 잘 드려야 되고 선교 활동해야 되고 봉사활동해야 되고 예, 뭐 새벽 예배도 해야 되고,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것을 너무 강조한다라는 거예요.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들이 우리 안에 늘 있어요. 근데 그것을 건드려줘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그 외의 것들을 너무 건드려줬다라는 거예요. 강조했다라는 거예요. 심지어 그것을 강압적으로 요청을 했어요. 요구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생각이 있, 있어지게 되면서 부모님의 어떤 그 보호를 좀 벗어나게 되는 그 청년의 시기 때 수많은 청년들이 이제 교회라는 건물을 떠나게 되는 거죠. 그들이 신앙을 잃은 건 아닐 거예요.
신앙심을 버린 친구들도 있겠죠. 그렇지만 신앙을 버리기 위해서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신앙을, 자신의 신앙을 회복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에서 교회를 떠났던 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신앙 교육을 할 때는요, 정말 그 본질, 살아계신 그 하나님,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이시다. 나와 늘 함께하고 계시다. 라는 사실을 늘 알려주는 것. 그것이 우리 부모로서, 그리고 또 교회, 학교 교사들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데 그 안에서 우리가 감사함들을 찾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해야 되는 일, 우리가 할 수 있는 일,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찾아서 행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.